무타리 슬레이다!
아 뭐야, 전화가 왔었네. 아 몰랐네요. 아 안녕하세요. 아 왜? 뭐 나야.
플레이트 날물로 먹네.
그럼 쭈끼니가 가자. 아유 마침 또 쭈끼니가 또 이거 보여준다고. 쭈끼니 슬레이다! 뒤에 핀 바삭 고고짱. 기분이 나쁠 땐 이 포즈를 취해봐요. 끝! 자, 오늘 GTA5 레이스. 오늘은요, 요거 데즈 다이아몬드의 레이스고요. 벽타기 레이스입니다. 7%고요. 바로 가시죠.
이거 벽이 있다?
W라고 써져 있어.
아 진짜?
어?
와,
뭐야 이거?
Shift.
아니야, 그냥 이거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Shift W 눌러있네.
W는 앞으로 그냥 기울하는 거 아니야?
우와! 야, Shift W 맞아! 그 다음에 있는 벽타기 상당히 힘든데?
아우 진짜.
끝까지 Shift W 누르고 있어야 되네.
미친 새끼인가? 2단 플립에 다시 돌아오르는 건데?
아이 금방 깨지 뭐, 이거 어렵다고. <clears throat> 박래미가 이제 먼저 가서 알아오다니 진짜 대단하다 이제.
야,
어이 무타리 개새! 너 뭐야!
아이 새끼야, 리스폰을 해! 이런 레이스는 좀.
야, 그 다음에 박냄도 있어 미친놈들.
됐다, 분량 챙겼다. 이제 안 나올 거야 나한테.
나도 분량 챙겼다.
아니야, 혹시 몰라.
그러면 또 분량 나오게 해줄까요 모장님?
내가 안산 갈게 박냄아. 와 근데 여러 차들이 다 이렇게 가는 거 진짜 장관이다 야.
다 같이 가볼래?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같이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자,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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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필요 없어, 붙어.
와! 아,
나와 나와.
갔다 갔다 갔다.
아! 자꾸 갔다 갔다 해서 감.
잘 갔구만. 오, 저게.
갔다 갔다 갔다.
아, 지금 나이스.
빰년들.
뭐라고? 저거는 장난으로 한 게 아니라 진짜로 했는데. 야, 쭈끼나 소령님한테는 사과해.
없는 새끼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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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여기서 살짝.
살짝.
끝나.
아이씨.
와, 그냥
박냄님 신났어요.
와, 성공했다, 빰란들아.
아, 뭐야? 야, 이거 밈이야, 뭐야?
오늘 레이스 체크포인트 찍을 때마다 해야 된다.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래, 마음.
야, 어쩌라고 늙은 쭈꾸렁태나.
너 지금 솔그린 형님 비하하는 거니? 아이, 이 영상.
아, 왜 치고 그래, 빰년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멈춰주세요.
자동 음소거 해주세요.
아, 자동 음소거. 에이,
깼다, 이 빤년들아!
왔다.
그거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제 삐 처리해야 된다고요.
아, 예.
아.
알겠어요, 빰년아.
아, 예.
영성님도 웃고 즐기셨잖아요.
아, 괜찮아요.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어? 오, 신기해 여기.
어, 뭐야, 모장이 성공했어?
그럼. 아이.
외쳤잖아.
박냄님 놀랐어요? 장난이야, 장난.
그래요.
놀란 거 아니지?
예.
그럼 됐어.
욕하지 말라면서 본인이
<laughs> 본인이 근데 어, 됐다. 어, 이 새끼 뭐야! 찌끼리 찐밥년아 고마워. 저기 미플립 해가지고 돌아서 나가야 되는 거구나. 야, 기규야, 나 이제 간다.
가.
나 이제 진짜 통과한다. 바이. 야, 나 이제 깬다. <laughs> 아니, 야, 찌끼나, 여기서 주황색 여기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처음 시작할 때 보라색을 타고 주황색으로 건너가는 게 편해요.
요렇게 바꿔서 위로 삭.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우와, 탔다! 잘 있어, 이 빰년으라. 깼다.
그래, 그거면 된 거야.
미안, 지금 자먹어 갑자기 눈이 감겨 자꾸만.
눈을 감자.
맛있어.
야, 그만 드세요 안 하냐?
아, 적당히 드세요.
우와, 쉣!
이런 드립이 이렇게 웃기냐 너는?
가자! 와우! 뭐야 이거! 아,
빨리 빰년이라고 빨리 말하고 깨라고.
닥쳐 이 빰년아! 욕 그만해 이제. 아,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이 빰년아! 아, 욕 죄송합니다.
있는데?
차가 와, 두 개가 겹쳐 있네.
아, 쭈끼나 형은 됐다. 수고. 어, 근데 왜 여기 플립이 아니구나. 자, 플립이네. 아, 머쓱. 세 명 다 배고픈 상태 아님?
영은 지금 식욕보다
닥쳐! 먹어! 먹지 마! 먹어! 먹지 마! 먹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야, 쟤 이상한 소리네.
치킨이잖아.
아. 야생의 쭈꾸미는
돌아서 깼다 이 자식들아! 죽기님 제가 참 죽이면 안타깝겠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려줬어.
감사합니다.
와, 여기 뭐지?
Shift E 아님?
아니야, A shift를 누르면 앞으로 되니까 내가 봤을 때 스페이스바 A인 거, 컨트롤 A인가?
박내마 첫 번째 통과하구나 얘기해.
아, 스페이스 D네, 스페이스 D.
내공냠 내공냠냠 내공냠냠.
<laughs> 다들 그 소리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우와! 아, 너무 눌렀다.
Take me to 니르바나.
아, 어쩐지.
욕도 표준화인데.
오, 뭐고 이거 뭐고 뭐 어디로 가는 거고? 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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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확률이 진짜.
모장이 언제 오세요? 아이 네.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내가 2등인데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 있다는 그 의미 자체가 중요한 거지.
아, 최고의 영화는 캐스터웨이죠.
자기 자신이 재미있다고 느낌인 그게 재밌는 영화가 아닐까.
그건
아주 철학관 합쳤어. 가라! 이씨!
우린 다 왔는데 왜 모장님은 못 오세요? 진짜 어이가 없네.
저기서 대기 타고 있네 세대. 안산 갈게.
그래, 안산으로 와.
그래, 안산 와보시던가. 아이, 뚫리면 와보시던가.
안산 가야겠네.
난 아무 말도 안 했다.
그러니까 네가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안산 가야겠네.
다시 다시 다시.
우리의 힘을 하나로 모아 캡틴 플래닛.
가! 야 이 개자식들아! 야! 이 개자식들!
나 지금 모장님 팬이에요.
아, 모장님 팬이에요.
야 가자, 다 같이 가자.
야, 다 같이.
야, 니들 여기서 여기까지 찍은 것처럼 하지 마.
무슨 소리야, 다 왔잖아.
맞아요.
니네 체크포인트 몇 갠데?
요? 세 개요.
9개요.
11개인데 무슨 개소리야, 여기까지 왔으면은.
슈리켄.
와,
아, 그걸 뚫었나? 그걸 뚫었나? 하지만 우리 <laughs> 흑백 형제는
오! 깼다.
간다.
야, 나와 이씨. 아, 나오라고 이. 야, 진짜 안산 간다 오늘 씹새끼야 너.
왜?
왜? 왜?
오던가? 우리가 쫄 것 같아? 어? 안산 온 게 대수야?
넌 닥쳐봐 제발.
제가 더.
아니 이 새끼는 뭐야? 꺼져!
아싸, 분량 다 뽑았다.
아니 분량은 내가 가장 많이 나올 거야. 진행하세요.
불안한데.
일단 이제 편집점마다 다 나오겠지.
아래쪽이.
야, 부럽냐?
존나 짱나네.
부럽냐?
와, 이거 여기 돌리는 거구나.
아, 진짜 정말 이거 뭐야?
아! 우리 그 오늘 주말이니까 다들 이렇게 새벽까지 그 레이스하고 아주 참 보기 좋아요. 내일은 등산 왔던가 등산.
등산 같은 소리 하지
그러면은 내가 그 양보해가지고 그럼 안산으로 가는 걸로 합세.
하이 테크놀로지한 생각입니다.
하이 테크놀로지한 생각은 뭐야? 씨. 유일하게 웃지 않는 한 명.
내가 봤을 때 조만간 제 집 앞에 이상한 택배 한 개 갈 것 같아.
잘 만든다.
돌리고 돌리고.
그라인더 돌리고.
와우, 쭈끼니. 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깼어? 깼나?
와.
와, 이걸 한 번에.
오.
임기응변 지렸고.
아니야, 우리도 깨면 돼.
이 대가리.
깨라고 그러니까 빨리.
와, 뭐야 이거? 레이스 신기하네. 해서 벽 땅땅. 와, 이씨. 아반떼.
바로 괜찮. 아반떼 엘라인.
삥 삥꾸.
아, 이런 개 이거 이씨.
결혼까지.
여러분 한번
렌다리오사로.
혹시 결혼식 가십니까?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이런 형 진짜 저거만 하나만 한 번만 돌리면 그냥 끝나. 와, 이거 진짜 어떻게 돌리냐?
철사?
아, 됐는데 이런 마다. 엄마 사랑해요. 야, 쭈끼라 돌아간다. 야, 돌아간다.
끝난 것 같다. 모장아.
아, 형님. <laughs> 위에야. 아이씨. 아! 마지막까지 고민했는데 그게 아래였네.
그냥 내가 레이스를 한 그 레이스 한 50분짜리 만들었으면 이걸 안 했지 않을까?
야! 아, 진짜 오랜만에 너무 어려웠다. 데즈 다이아몬드 7% 작업 2시간 3분 정도 걸렸고요. 좀 오랜만에 또 역대급으로 또 얘가 어려웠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피드비드.